지금부터 대방광불 화엄경의 명상에 들어가겠습니다. 모두들 자세를 반드시 하고요. 눈을 지그시 감으세요. 자세를 반드시 한 다음에 턱을 상중하에서 중간에 두시고요. 자, 지금부터 제가 말하는 대로 집중합니다. 마음을 머리에 두고 긴장을 푸세요. 마음을 몸에 두고 긴장을 푸시고요. 마음을 하체에 두고 긴장을 푹 푸세요. 다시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모든 긴장을 쭉 푸시고요. 제가 말하는 대로 여러분들은 마음의 법당에 들어갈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예, 따사로운 봄날에 들판을 지그시 내려가는데 흔들거리는 바람과 풀빛 속에서 향그러움을 느끼면서 천천히 관음보살님을 따라서 내려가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을 하게 되면 여러분은 마음의 법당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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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자, 마음의 법당에 문을 열고 들어가시고요. 예, 관음보살님을 바라보고 앞으로 나아가서 촛불 켜시고요. 향불 켜시고요. 타겟물 따르고요. 그 다음에 뒤로 물러서서 절 삼배를 하겠습니다. 자신이 분신이 그와 같이 하는 모습이 잘 보이면 잘 되시는 분입니다. 자, 다리에 물러서서 지그시 앉으십시오.
자, 지금부터 마음속으로 자기 분신이 합장을 하고요. 예, 화엄경의 우주심을 얻도록 하겠습니다. 관세음보살님이시여, 제가 이제 대방광불 화엄경에 출세간 보살 마하살의 마음을 얻고자 옵나니, 제가 이제 어리석은 중생 세간에서 넓고 넓은 우주의 마음을 얻어서 마음의 안녕과 평화와 행복이 얻기를 축원합니다. 나와 함께 가족과 자녀들이 모두가 우주의 광활한 마음을 얻어서 마음의 안녕과 평화와 행복이 얻어지기를 축원하옵니다. 제가 이제 이웃 친지와 부모 형제 이 모든 사람들이 우주의 마음을 얻어서 마음의 안녕과 평화와 행복을 얻어지기를 축원하옵니다. 이와 같이 모두가 출세간에 수행공덕이 얻어지기를 축원하옵니다. 나무 대방광불 화엄경을 얻어지다. 나무 아이미타불 나무 마하반야 바라미. 자, 여러분들은 에, 거룩하신 관음보살님 앞에 나아가서 감사합니다 하고 하직 인사를 드리십시오. 자, 그리고 촛불 끄시고요. 예, 향 끄시고요. 다개물 비우고요. 자, 정리하고 뒤로 물러나서 나옵니다. 법당문을 잠그시고요. 자, 관음보살 세 번 하게 되면 광활한 우주심을 얻어서 현실로 돌아오게 됩니다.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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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하살.